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총 네 개 동입니다. 어, 요 네 개 동 요 사이 앞쪽이 주차장이에요. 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앞쪽에 두 개 동, 그리고 요 뒤쪽에 이렇게 두 개 동 해서 총 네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 앞쪽은 이렇게 주차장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일 차로 왼쪽에, 아, 왼쪽에 있는 두 개 동이 먼저 분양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차로 앞쪽에 두 개 동을 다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야당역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전 세대가 다 방 네 개입니다. 방 네 개, 방 네 개의 역세권. 여긴 야당역 걸어가시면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야당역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주차장 같은 경우는 편하게 다 이렇게, 어, 단지 내에, 어, 차량 이동하실 수 있게끔만 주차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고 겹주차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겹주차는 여기만 딱 두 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 어, 네 개 동으로 단지를 어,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어, 전 세대가 방 네 개니까 방 네 개 찾으시는 분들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제가 타입별로, 타입이 좀 많아요. 예, 타입별로 제가 하루에 한 개씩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중 가장 저렴한 타입입니다. 어, 나머지 타입들은 또 이제 천만 원 또 비싸요. 예, 비싸기 때문에, 어, 천만 원이라도 조금 더 세이브 하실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호 타입입니다. 이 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전실부터 보시면은 빨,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어, 타일로 마감 쳤습니다. 신발장은 우측으로 준비가 되네요. 신발장 위 아래로 두 칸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칸이 좀 작기 때문에 옆쪽으로, 예, 옆쪽으로 또 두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예, 여기, 어, 요 서랍 같은 거 빼서 우산꽂이로 만드셔도 좋고요. 편안하게 이렇게 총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은 뭐 이쪽으로 되어 있어서 의미가 없죠. 앞쪽 그냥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좀 블랙에 가까워요. 예, 블랙에 가깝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이제 복도식 구조로 거실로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 거실이 좀 좁습니다. 폭이 다른 현장에 비해 어, 거실이 좀 좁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네, 먼저 거실로 넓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네, 보시면은 네, 이쪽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남향이에요. 남향인데 조금 아쉬운 거는 앞쪽에 건물이 있습니다. 예, 앞쪽에 건물이 있어요. 예, 앞쪽에 건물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어, 남향 햇살 들어오는 데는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예, 남향 햇살 들어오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은데 그래도 건물은 있다. 예, 건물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wainscoting으로 소파짜리, 무조건 소파짜리 여기 쓰셔야 돼요. 왜냐? 콘센트가 티비 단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사, 오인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콘센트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소파짜리, 아트월은 어, 대형 포세린 타일 쪽으로 아트월을 쓰셔야 되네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까요? 자, 거실폭을 보시게 되면은 사 미터 이십, 그래도 사 미터 넘는 거실폭입니다. 여유롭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거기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뒤쪽은 기역자형 구조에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구조네요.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기는 합니다. 예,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면서 식탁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 <clears throat> 화이트톤 인테리어고요. 어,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인덕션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주방창 굉장히 큽니다. 예, 주방창 굉장히 커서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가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다용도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어, 다용도실은 굉장히 넓어요. 안쪽으로 예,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직렬, 병렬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예, 폭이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편하게 예, 활용 가능하시고요. 앞쪽은 재활용품 쌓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 구조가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부부 욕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우측으로는 침실, 좌측으로는 드레스룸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가운데에 부부 욕실, 우측 좌측으로 나눠져 있어요. 우측 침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침대하고 화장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침대하고 화장대만 준비하시고요. 드레스룸은 옆쪽으로 빠져요. 그래서 편안하게 침대, 화장대만 준비하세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은 삼천이백에 삼천이백에 삼천백입니다. 예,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예요. 와, 넓다 이건 아니고, 어, 분리가 돼 있어서 침대하고 책상, 어, 화장대만 준비하시고요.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가운데는 부부 욕실이고요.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공간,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서 조금 편하게 가운데는 부부 욕실, 우측으로는 침실, 좌측으로는, 예, 여기 드레스룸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그리고 드레스룸도 네, 환기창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드레스룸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부부 욕실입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립적인 샤워 공간, 어, 샤워기가 없죠. 어, 여기 세면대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냥 무난하게, 그래도 안쪽에도 공간 좀 있어서, 어, 샤워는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여기 방은 총 네 개입니다. 방은 총 네 개예요. 복도 쪽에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아, 두 번째 방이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예, 두 번째 방이, 어, 좀 알파룸 같은 느낌의 방 사이즈예요. 아, 생각보다 조금 아쉽지만 두 번째 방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네요. 딱 눈대중으로 봐도 아, 크다는 느낌이 살짝 들진 않습니다. 사이즈 한번 정확히 측정해보면은 이천오백에 이천칠백 사이즈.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아, 중간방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어, 두 번째 방이 조금 아쉽게 이천오백에 이천육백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방은 커요. 네, 세 번째, 네 번째 방은 넓습니다. 자, 먼저 우측에 세 번째 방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따로 붙박이가 시공되어 있진 않네요. 그냥 무난무난한 사이즈로. 아, 근데, 아, 파주집인데, 아, 파주집인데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예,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입니다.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안쪽으로는 깊숙이 들어가요. 네, 삼천이백이고요. 근데 폭이 이천삼백밖에 되지 않아요. 아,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가격이 저렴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방. 그래도 방은 네 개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네 번째 방. 자, 네 번째 방도 방마다 그래도 에어컨은 다 시공이 들어갑니다.
근데 따로 붙박이는 시공이 안 돼 있고요. 그냥 통으로, 예, 다 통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도 방 네 개. 근데 방들이, 방은 네 개인데 다 그렇게 좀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예, 넓은 편은 아닙니다. 자, 여기도 마지막 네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네 번째 방은 그래도 조금 넓습니다. 삼천이백에 삼천백 요 정도가 방이 네 개가 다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마지막 네 번째 방만 조금 넓게 잘 뽑았네요. 그래서 네 번째 방, 어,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좀 작을 뿐이지, 어, 네 번째 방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방은 네 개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입구 들어오시면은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기는 있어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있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까지. 안쪽은 넓어요. 예, 안쪽은 넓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어, 메인 욕실은 굉장히 넓게 잘 뽑았습니다. 거기다가 네, 스프레이건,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이 시공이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방 네 개입니다. 방 네 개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생각보다 어, 그리고 남향 햇살 들어오니까 남향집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그리고 나름 역세권입니다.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